이게 바람이 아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제가 3월 8일 날 왔을 때 그때는 옛날 상석이 있었는데 아니 어느 날 와보니까 수락산에 상석이 사라졌다는 기동을 들었거든요. 근데 오늘 와서 보니까 상석이 새로운 상석이 이렇게 와 있어요. 야, 나는 이게 대리석인 줄 알고 와, 대리석 무겁게 누가 이렇게 들고 왔지? 헬기로 갖고 왔나? 그랬는데 또 나름대로 또 멋진데 옛날 상석은 도대체 어디로 갔을까요? 그것이 궁금하지 않습니까? 야, 세상에 대학생이 분노를 폭발해서 화가 나서 상석을 밑에다가 버렸대요. 옛날 상석을. 그런데 그 이후에 상석을 취재한 분들이 또 다른 상석을 갖다 놨어요. 그런데 옛날 상석이 돌아왔다는 소리가 들렸어요. 그래서 제가 부랴부랴 왔는데 짠! 상석이 이렇게 돌아왔습니다. 야, 이 상석을 밑으로 던졌는데 이 상석을 대학생이 가지고 올라온 게 아니라 여기서 국립공원에서 일하는 분들이 다시 가져다가 세면을 발라서 다시 놓은 듯 합니다. 여러분, 상석은 돌아왔지만 왠지 모르게 상석이 두 개라는 거에 씁쓸함이 느껴집니다.
상처받아갖고 왔잖아.
뭐라고요?
락장인데 상처가 받았잖아.
네.
보니까 수락산 이렇게 보니까 낙자에 상처가 났어요. 이렇게 무모한 행동을 한 대학생이 어떤 마음의 상처가 있어서 그럴 수도 있겠다. 그 사람 마음을 우리가 치유도 해줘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요. 여러분, 하는 수락산인데 여러분, 우리가 이렇게 소중한 물건을 따뜻하게 포근하게 안아주는 그런 매력을 갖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옛 것이 좋다는 말도 있잖아요. 근데 지금 것도 좋아요. 근데 정상에 상석이 두 개다? 그건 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습니다. 그거는 개인적인 판단이니까. 여러분, 일단은 수락산 정상에서 정자사롱 왔습니다.